예, 반갑습니다. 울산 꿈분석사 토정 박재훈입니다. 이번 시간 꿈분석 오백칠십육 번째 시간으로 집, 주거지, 문, 나무 꿈, 사탄, 산길 꿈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산길 꿈이라는 것은 산에 길이 난 것을 산길이라 하죠. 주로 우리는 산길을 갈 때는 주로 등산을 한다든지, 안 그러면은 조금 길을 그 저쪽 도시를 무슨 그 질러 간다든지, 뭐 주로 보면 질러 가는 것보다는 주로 등산이라고 볼 수가 있죠. 주로 시골 길은 산길이 많습니다. 우리나라는 칠십 퍼센트 산이기 때문에 특히 영남지방 쪽에는 산이 많죠. 안동이라든지 이런 데 보면은 그 어떤 전부 다 영천 쪽이라든지 보면 산이 들판도 있지만 산이 굉장히 많죠. 산길이라는 것은 항상 호젓한 길이고, 호젓하다는 것은 많은, 많은 사람들이 잘 다니지 않는 길이죠. 산길에는 항상 그 동물들이 있기 마련이죠. 요즘은 동물이 없지만은 옛날에는 뭐 호랑이라든지 모든 짐승들이 많이 출몰하는 게 산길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꿈속의 산길을 보면은 두 가지 측면이 있죠. 뭐 첫째는 내가 한직에 밀려나는 것, 그러니까 내가 하는 일들이 아주 어떤, 어떤 지금까지 활성화되는 것이 아주 한가롭게 된다는 것은 활성화되지 않고 침체 분위기, 그러니까 불황을 맞는 그런 경우를 산길로 볼 수가 있고, 그 다음에 내가 여유작작하던 사람의 산길을 본다는 것은 이제는 조금 은퇴한다든지, 안 그러면 나이가 되어 퇴직을 한다든지, 비록 퇴직을 하더라도 이제 유유작작하게, 유유작작하게 이렇게 쉬는 것을 산길이라고 볼 수가 있죠. 그러나 산길을 가지고 길흉을 판단하기보다는 내 마음 자세, 산에서 무엇을 보았느냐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내가 산길을 가고 있는데 굉장히 그 바위가 아름답게 보였다. 바위라는 것은 우리는 자칫하면 길을 막고 방해수가 되고 하기도 하지만, 그러나 여유가 있는 사람이 만약에 산길을 가는데 바위를 아름답게 보았다. 아름답게 보았다는 것은 산을 막는다는 것은 산을 지탱해주는 힘이라고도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자기가 이제까지 여유작작할수록 자기에게 어떤 규칙을 정하는 것이죠. 뭐 예를 들어서 아주 그 똑같은 일이라도 밥은 뭐 아침 일곱 시에 먹는다. 저녁은 몇, 몇 시에 잔다. 이런 것을 규칙을 정해 놓으면 틀 속에 갇혀가지고 어떤 규, 규제 속에 있는 것 같지만, 그러나 자기가 자기를 규제를 하기 때문에 자기가 안 되면 편법으로 가지고 바꿀 수도 있죠. 규칙적으로 산다는 것은 굉장히 어, 실적을 쌓고 재밌을 수도 있죠. 자유롭게 산다는 것은 자유가 아니죠. 우리가 군대에서, 우리가 옛날에도 제가 군대를 철원에서 군대 생활을 했는데, 군대에서 얽매이다가 집에 오면 하루 이틀은 굉장히 자유롭고 뭐 새, 새장에 있던 새가 날아다니듯이 굉장히 편하죠. 그런데 뭐 삼 일, 사 일, 오 일, 십 일 되면 어떻습니까? 오히려 건질건질합니다. 너무 자유라는 것은 방종에 흐르기 때문에 절대 좋지 않죠. 우리는 토요일 밤에 우리가 잠을 늦게 자면 이튿날 컨디션이 아주 안 좋아집니다. 그러나 월요일 날 피곤하지만 화요일쯤 되면 정상을 찾죠. 그래서 우리는 이 산길이라는 것은 내가 호젓한 길이 아니고 내가 여유를 찾을 곳을 찾으라는 뜻이죠. 산길을 가다가 아름다운 꽃을 보았다. 아름다운 꽃을 보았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내 마음에 이제는 호젓한 데서 미적인 감각을 찾으라는 것이죠. 퇴직을 하는 사람 같으면 산길을 갔는데 호젓한 곳에서 아름다운 뭐 봄철 같으면 진달래를 보았다. 흔하게 볼 수 있는 꽃인데 내가 마음이 여유롭고 있을 때는 그 진달래가 굉장히 아름답죠. 진달래 그 꽃을 보면 한 열한 개쯤 돼서 무슨 축구선수 같이 열한 개가 되는 것을 제가 한번 세어보았거든요. 근데 이것을 꽃, 꽃을 본다기보다는 마음의 여유를 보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그 말년을 어떻게 보내느냐, 아주 산길같이 호젓하게 보내느냐, 산길같이 내가 이렇게 한직에 밀려나서 좀 외롭게 보내냐, 이것은 마음의 작용과 같죠. 산길을 걷고 있는데 비단 옷을 입고 산길을 걸었다. 이것은 어떻게 보면은 좀 거추장스럽고 너무 규칙에 얽매인 생활을 하고 있구나. 산길을 가는데 작업복을 입고 있다. 이것은 그런 대로 괜찮죠. 왜냐하면 작업을 해서 그런 것이 아니고 흙 묻은 것에 대해서 자, 편안하게 걷기 위해서 내가 아주 어떤 뭐 아주 거친 음식보다는 조금 내가 어떤 건강에 좋은 음식, 너무 기름진 음식 먹지 말아야 되겠구나. 뭐 이런 식과 같죠. 그래서 우리는 산길을 보고 자기가 복합적인 생각, 자기가 그때 본 것, 자기가 느낀 것을 대입을 해서 꿈을 활용하면 굉장히 좋다고 생각합니다. 잘만 생각하면 이거는 항상 언제든지 길목을 만들 수가 있는 지름길이 되겠죠. 다음 시간 산봉우리 꿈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